칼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칼슘 섭취량에 대한 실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국인의 칼슘 섭취량은 어, 칠십 퍼센트가 채 안 된다고 보건복지부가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네, 한국 성인 기준의 칼슘 권장 섭취량의 섭취량은 하루에 칠백에서 팔백 밀리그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창, 한창 자라야 하는 이제 시기인 성장기 아동과 청소년 같은 경우는 더 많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남자 기준에 칠백에서 천 밀리그램이 필요하고 여자는 칠백에서 구백 밀리그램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아, 그렇다면 임신부와 수유부는 당연히 더 많이 필요를 하기 때문에 칼슘이 천 밀리그램 이상이 이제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골다공증 환자와 같이 이제 칼슘이 굉장히 이제 부족한 이제 분들은 당연히 칼슘이 더욱더 필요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은 저희 한국 분들이 특히 이제 밥은 안 먹어도 무조건 이제 아, 아는 무조건 먹어야 한다고 하시죠. 네. 그런데 이렇게 아라든지 또는 커피가 이 칼슘에 칼슘을 굉장히 고갈시키는 이제 그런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왜냐면 저희가 칼슘을 섭취할 때마다 어 아니 커피를 섭취할 때마다 이제 칼슘 비롯해 되게 굉장히 다량, 어, 다량의 미약 그 영양소들이 이제 바깥으로 이제 배출되게 되는데요. 어, 이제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도 통계에 따르면은 어, 이런 골다공증 환자들이 이천십육 년도에 팔십오만 명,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 백만 명이 넘는 어, 환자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바로 이 말은 한국 오천만 인구 중에 오십분의 일이 바로 골다공증 환자라고 하는데, 바로 이 통계가 한국인의 식습관, 식습관, 어, 아까 언급드렸던 이런 커피 등과 같은 어, 이제 음식들로 인해서 계속적으로 이제 증가할 것으로 이제 보이고요. 또한 이제 저희 한국 사회가 굉장히 고령화 사회로 빨리 어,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데 이 환자 수들이 더욱더 어, 증가할 것으로 이제 보입니다. 칼슘이 중요한 이유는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저희 몸에서 뼈와 치아를 이제 구성하는 이제 그런 튼튼하게 해주는 이제 물질이죠. 그리고 우리 몸 안에 이제 칼슘이 구십구 퍼센트가 뼈와 치아에 이제 구성을 하고 있고, 그렇다면 나머지 일 퍼센트는 혈액, 체액과 이제 근육 안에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칼슘의 기능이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요. 어, 심장 박동, 그리고 혈관과 근육의 수축과 이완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칼슘 채널 차단제라고 해서 바로 이게 어, 예, 고혈압 환자분들이 복용하는 고혈압 약물 중에 하나인데, 이 저희가 이제 세포를 보시면 세포 안쪽 안쪽에 이 칼슘들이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어, 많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칼슘이 안으로 들어가, 이렇게 세포 안쪽으로 유입되는 거를 이제 막아주는 게 바로 이 칼슘 채널 차단제이고요. 따라서 이 칼슘이 이 혈관 그리고 이 고혈압, 혈압 쪽에 굉장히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하고 있다는 걸 좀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신경 자극에도 이제 이 칼슘이 관여를 합니다. 신경세포가 이제 다음 신경세포로 이제 어 신경 전달 물질을 보내기 위해서는 자극이 필요한데 이때 칼슘이 꼭 있어야만 이 신경 전달 물질을 잘 이렇게 보낼 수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칼슘이 부족하신 분들은 작은 일에도 민감하게 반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화를 낸다거나 또 우울해지는 분들을 혹시 보셨나요? 이제 그런 분들은 감정 제어, 제어가 굉장히 어려운데 이런 분들은 아, 칼슘이 부족할 수도 있구나 라고 좀 약간 의심을 해볼 수가 있고요. 만약에 내가 그렇다면은 아, 칼슘이 내가 좀 부족할 수도 있겠네 라고 좀 이렇게 의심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감정 조절과 더불어 뇌 기능에도 어, 관여하는 게 바로 칼슘이고요. 또한 뇌세포 성장과 유지에도 필요한 게 바로 칼슘입니다. 이 칼슘이 부족하면 이제 기억력과 인지력 저하 기능도 이제 가능할 수가 있게 되는데 이제 어, 요즘에 어, 많은 분들이 특히 이제 젊은 사람들도 이제 건망증 증세를 많이 보이고 있고요. 바로 이게 칼슘이 부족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이제 그럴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고 또한 이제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세요. 어, 이제 여성분들을 포함해서 이제 남성분들도 이제 죽을 때까지 해야 하는 게 이게 다이어트라고 하시는데 만약에 내가 어, 체중 감소가 좀 잘 안 된다 그러면은 칼슘이 부족하지 않은지 한번 좀 의심해 보실 의심해 볼 여지가 있습니다. 왜냐 칼슘은 이제 체중 관련해서 이제 두 가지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제 지방이 우리 몸속에 흡수되지 않도록 하는 바로 예방하는 기능이 바로 칼슘에 있고요. 또한 칼슘이 지방 대사를 촉진시키게 됩니다. 예, 그래서 지방 이제 우리 몸에서 지방 축적을 예방하는 게 바로 이 칼슘이 하는 역할이 되게 됩니다. 예. 그런데 이제 저희가 이제 하루에 필요한 칼슘 제대로 섭취하고 있는지 좀 저희가 어, 좀 군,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그래서 이 칼슘 자체가 사실상 이제 영양소 섭취를 통해서 이제 어, 볼 때 흡수가 굉장히 어려운 영양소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이제 음식물 통해서 이 칼슘이 이제 들어오게 되면은 어, 저희가 먹은 것 중에, 먹은 것, 먹은 칼슘 중에 이십오 퍼센트만이 몸 안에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즉, 나머지 삼분의 사가 다 모두 몸 밖으로 배출된다는 이제 의미, 의미고요. 또한 이제 한국인의 식습관 자체가 이 칼슘 흡수가 굉장히 어려운 이제 환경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짠 음식을 이제 많이 섭취를 하게 되시고 또한 요즘 들어서 가공식품 안에, 가공식품 그리고 인스턴트 식품 안에 들어가 있는 나트륨 함량이 굉장히 높은데 이런 나트륨, 나트륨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음식들이 칼슘을 몸 바깥으로 배출을 계속적으로 시키게 됩니다. 어, 또한 굉장히 단 음식들도 칼슘 흡수를 이제 하는 걸 방해하게 되고요.
특히 당분은 이제 칼슘이 우리 몸에 흡수되는 것을 억제시키게 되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어, 식습관에 대한 환경들도 칼슘 흡수 자체를 이제 우리 몸에 하는 거를 이제 어렵게 만들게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칼슘 섭취 솔루션에 대해서는 다음